안녕하세요, 맹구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디 갈 거냐면 경기도에 둘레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경기도에 둘레길이 있어가지고 이제 한번 걸으러 왔어요. 경기도 둘레길은 1코스부터 60코스 정도까지 있는데 제가 오늘 1번 코스부터 몇 번 코스까지 걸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시간 되는 대로 한번 걸어 보려고요. 아니, 제가 한 6, 7년 전쯤에 제주도 올레길을 걸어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은 제주도 올레길을 계속 걸어보고 싶었는데 매번 쉴 때마다 제주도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갖고 아쉬운 대로 경기도 둘레길을 한번 걸어보려고 하거든요. 1번 코스부터 몇 번 코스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시간 되는 대로 걸어보고 쉬는 날마다 가끔씩 와서 걸을 거기 때문에 그냥 쉬엄쉬엄 한번 걸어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한번 걸어보고 컨디션이 괜찮으면 1박 2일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아 너무 힘들다 아니면은 생각보다 볼 게 없다 싶으면 당일치기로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스탬프 찍는 곳에 왔습니다. 자, 60코스 중에 이제 1코스 찍었고요. 이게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60코스까지 안전하게 잘 걸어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경기도 둘레길 스탬프 찍는 책은 네이버에서 경기도 둘레길이라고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하나 나오는데 거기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6개월 전쯤에 신청했었는데 그때는 택배비도 없고 그냥 무료였거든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첫 번째로 걸어갈 코스는 김포 01 코스, 대명항에서부터 문수산성 입구까지 13.6km고요. 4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 아마 이거는 좀 넉넉하게 잡은 시간일 거고 제가 직접 걸으면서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게요. 걷다 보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이걸 계속 따라가면 돼요. 만약에 계속 걸었는데 이게 없다? 그러면 길을 잘못 든 걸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검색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 늘 그래요. 나중에 늙으면은 시골 같은 데 가서 그냥 한량이처럼 살겠다고 그런 말을 늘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시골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시골만 오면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 그래서 시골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이렇게 걸으니까 너무 마음도 편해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막 바쁘게 살다가 힐링받는 느낌? 되게 마음도 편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한 10분 걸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 나중에 힘들면 뭐 어떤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Let's go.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아, 진짜 마음이 그냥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시골길에 바다까지 있으니까 진짜 그냥 절경이다, 절경. 와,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시골 한복판에 엄청 고급 주택이 있네요. 아, 진짜 여기 사는 사람 진짜 부럽다. 바다뷰 바로 앞에. 경기둘레길은 이게 걷다 보니까 숲도 나오고 바다도 나오고 논도 나오고 마을도 나오고, 걸으면 걸을수록 그런 되게 재밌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한참 동안 그 표지판이 안 나오길래 혹시나 해서 검색해봤더니 길을 좀 잘못 들었네요. 아, 둘레길 한복판에 마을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었는데 그냥 제가 길을 잘못 든 거였네요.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이쁜 마을도 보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천천히 걸어서 원래 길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도 다행인 게 네이버 지도에서 경기 둘레길 1코스라고 치니까 바로 그 길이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행인 거는 제가 좀 즉흥적인 편이라서 뭐 원래도 그냥 뭐 정해진 길대로 안 가고 그냥 뭐 여기가 이쁘다 싶으면 이런 길로도 빠지고 저런 길로도 빠지고 이런 성격이라 가지고 제가 무계획으로 막 여행도 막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진짜 하나도 대수롭지도 않고 스트레스도 하나도 안 받네요. 오히려 더 이쁜 길을 만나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하나 있네요. 제가 제주도 올레길 걸을 때는 중간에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고 슈퍼도 있고 이래가지고 배고프면 막 밥 먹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출발할 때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배고프면 식당 들어가서 먹으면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출발을 했는데 여기 뭐 음식을 파는 데가 한 군데도 없네요. 그 흔한 도시에서 볼 수 있는 그 흔한 편의점도 하나 없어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죽겠는데 일단 빨리 좀 더 부지런히 걸어서 식당 있으면 바로 들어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문제가 있습니다. 이 네이버 지도를 제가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다시 봤는데 제가 있는 위치랑 경로랑 완전 이탈했어요. 근데 여기 표지판이 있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어차피 뭐 네이버 지도 따라가면 되니까 그냥 일단 무작정 한번 계속 걸어보도록 할게요. 뭐 어떻게든 안 되겠나 뭐. 지에 나 보이는 거라니. 그 표시한 거를 계속 따라왔는데 뭔가 계속 공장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뭔가 이상해가지고 보니까 경로에서 너무 많이 벗어났네요. 저는 그 당연히 표시선을 믿고 갔었는데 이럴 수가. 다시 뭐 겁나게 돌아가야죠 뭐. 이게 얼마나 또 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원래 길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니 그러게 뭔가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여기 계속 뭐 공장들이 자꾸 나오니까 뭔가 했네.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길도 아닌데 자꾸 이해가 있어가지고 속아버렸네 그냥. 어? 에이, 어떻게 된 기야 이거? 어? 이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제가 길을 찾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돼가지고, 당연히 이 길이 아니라 당연히 이 길이라고 생각하지. 근데 문제가, 야, 진짜 이 길 어떻게 지나가냐 이제. 이 길이 맞는 건가? 뭔가 너무 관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조금 무서운데 뭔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이게. 빨리 이 무서운 길을 부지런히 걸어서 벗어나는 걸로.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헷갈리는 게, 이게 잘못된 길로 빠져도 저기 표지판이 있고, 네이버 지도 따라와도 표지판이 있고, 이게 다 표지판이 있으면 나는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어렵다 어려워.
저는 이제 다음부터는 그냥 표지판을 웬만하면 좀 따라가려고요. 여기 네이버 지도를 따라서 오니까 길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닌 것 같고 아까처럼 되게 이쁜 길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거기 깃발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길이 더 정리가 안 되어 있고 좀 무섭기도 하고 거미줄이 너무 많은데, 길을 진짜 잘못 들었나? 아까 그 길로 갈 걸 했다. 아, 진짜 이 맛에 걷지. 사실 둘레길 걸으면서 와, 이거를 괜히 걸었나 이 생각도 들고 있었는데, 야, 제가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힘들다가 요걸 보니까 바로 풀려버리네 그냥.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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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이도 하라면서요. 아, 난이도 하가 뭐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진짜 나중에 난이도 상 이런 거는 진짜 어떻게 가냐. 아, 진짜 평소에 진짜 운동 좀 해둘 걸 그랬어요. 아, 너무 힘들다. 제가 난이도 하라고 해가지고 너무 만만하게 봤나봐요. 진짜 저는 그냥 평지 이런 거 설렁설렁 산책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걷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운동되고 너무 좋다. 배고픈 거 빼고는 진짜 너무 좋네. 제가 경기 둘레길에 걷는 묘미를 알아버렸어요. 이 처음 걸을 때는 엄청 막 길도 이쁘고 좋고 이래가지고 야, 걷기 잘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 걷다 보니까 이제 길도 너무 안 좋아지고 벌레도 너무 많고 관리도 안 돼 있고 이래가지고 야, 이거 그냥 여기까지만 걷고 포기해야 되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냥 참고 걷다 보니까 진짜 너무 이쁜 길들이 나와가지고, 아, 이게 실망했다가 다시 좋은 걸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재미로 약간 걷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아, 힘든 걸 떠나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11시 50분인데 지금 제일 더울 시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니 뜨거운 게 아니라 따가워가지고 그냥 잠깐 그늘에서 좀 쉬다가 그렇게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모르고 이제 한 코스 너무 적은 것 같고 한 두 코스, 세 코스 정도 걸으려고 했는데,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1코스 먼저 끝내고 그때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잠깐 그냥 경치 구경하면서 방심하는 순간 그냥 바로 길 잃어버렸네. 와, 이 오늘 안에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진짜. 어우, 다시 한번 돌아서 길 찾아서 가볼게요. 아, 잠깐 방심했는데, 와, 나. 그래도 이렇게 길 잃어버린 덕분에 이렇게 이쁜 마을도 한번 구경해보네요. 이제 원래 경로로 돌아왔는데요. 이 경로로 와보니까 알 것 같아요. 제가 길을 잘못 들었지만 오히려 더 좋고 이쁜 길로 보고 돌아왔지 않나. 계속 이 길로 왔으면 이렇게 계속 똑같은 장면만 계속 보여줬으니까 오히려 저도 지겹고 그랬을 것 같은데, 제가 길을 잘못 든 덕분에 그래도 이쁜 시골길도 보고 훨씬 더 다채로운 풍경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목적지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더 열심히 한번 걸어 볼게요. 확실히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오니까 차들도 많아지고 지나간 사람들도 좀 많아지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온 게 실감이 좀 나네요. 자, 이제 1코스 끝났습니다. 보면 1코스 13.6km 4시간 소요, 난이도 하 이렇게 적혀있는데, 뭐 난이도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4시간 40분 걸렸고 18km 걸었네요 이거. 아, 중간에 이렇게 길을 좀 헤매면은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쁜 길 많이 봤으니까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뭐. 안녕하세요. 지금 2시 약간 조금 지났는데 원래는 금방 끝날 줄 알아가지고 처음에 코스 정도 걸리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무리하게 걸을 생각은 원래 없었고 근처 숙소 잡고 1박 2일에서 걷기에는 그러면 내일 차 안 것도 너무 멀어지고 솔직히 숙박비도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버스 타고 차 있는 데로 돌아가가지고 집에 그냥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이 코스 한번 또 돌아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